자, 오늘 해볼 추억의 게임 탐방이 아니라 갓게임 한번 탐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이름과 팀 이름으로 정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소울워커 할까? 아, 어떤 새끼가 이걸 하고 있어? 어, 소어는 된대요. 어, 캐릭터 많아. 뭐야? 점핑이야 이거? 사백사십 렙부터 <laughs> 시작한다는데요? 잠깐만, 여기 만렙이 몇이야? 만렙이 몇이길래? 야, 일부터 한번 해볼까? 어, 아, 이렇게 고를 수 있네. Swordman, scout, archer, cleric, wizard, 이렇게 다섯 종류가 있는데 여기서 아마 이제 좀 파생돼가지고 클래스가 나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옛날에 했을 때 이 게임이 그 뭐야, 히든 직업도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 듣기만 해도 개구린 직업 해보죠. 스카우트? <laughs> 이름만 들어서는 애매해. 얘는 검, 지팡이, 활, 힐. 얘는 애매한 포지션. 오케이, 한번 해볼까? 오, 뭐야. 총이랑, 아, 야, 갱플랭크 포지션이네. 야, 이거 바람의 나라 같다. 내가 이 게임 처음 봤을 때 생각했던 게 바람의 나라, 라그나로크 뭐 그런 게임 좀 합쳐놓은 것 같았어. 처음 이미지 봤을 때. 빡빡이 머리 없나? 야, 피부는 갸루로 해야. 어, 야, 너무 갸루인데 이건?
남캐 해줘요.
남캐 하면 깨말맛 떨어짐. 그건 그래. 솔직히 이런 게임 와서 역해야지. 태닝 갸루로 가자. 태닝 금발 갸루. 자, 스팀 소울워커 시작합니다. 야, 근데 소리가 안 들려. 존나 작아. 나오고 있는 거니? 환경 설정. 야, 이거 봐. 사운드가 씹창나 있었네. 어, 이제 들린다. 야, 프레임이 오백까지 나와 이 게임? 우리 워커에 반 좀 떼주라. 야, 프레임이 삼백오십 넘게 나오네요. 수직 동기화 끄는 게 낫지 않아? 굳이 켜야 돼 수직 동기화를? 이 게임 세팅법을 모르니까. 예전 소어 초창기에 로비에서 글카 터진 사례 있잖아. 프레임 육백 나오고. 아니 그거 개씹 선동인데 아직도 믿고 있는 사람이 있네. 미치겠다 진짜. 와, 야, 저걸 아직도 믿고 있는 사람이 있어? 와, 진짜 순간 머리 띵했다. <laughs> 아야, 캐릭이 검한데 갑옷까지 검해가지고 내 캐릭 얼굴이 안 보여. 어? 엔피씨 나, 아, 엔피씨래. 드디어 잡몹 나왔네. 어. 야, 무기도 안 주고 싸우라고 하면 어떡해. 야, 무기 좀 줘봐. 스카우트라는데 뭐하는 캐릭이야 이거. 뭐야, 위에 소어 난민인가 반갑다. 이거 뭐야 여기? 뭐야, 나 길드에 가입돼 있는데 시작부터? 이 게임 시작부터 강제 길드 가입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개쩌네? 성장 길드는 자동 가입이다. 와, 여기서 모르는 거 물어보면 알려줘요? 필멸자요. 그럼. <laughs> 야, 아 근데 야, 이 시스템 나쁘지 않아. 이거 좋은데? 아니 생각해봐 님들, 뉴비가 왔는데 또 아무것도 모르는데 와가지고 그냥 길드 강제 가입 시켜놓고 뉴비들 모아놓고 고인물들이 이렇게 알려주는 방향은 진짜 괜찮은 거 아니야? 미쳤네 이거. 어야, 이 시스템은 좋다. 이 게임 만렙 몇이에요? 시작할 때 사백사십으로 시작하라길래 일로 했는데 만렙 사백팔십이다 이러고 있네. <laughs> 고맙땡. 아니 레, 야, 여기 벌써부터 호감 가는데? 에프이 인벤토리 에프삼 스킬창. 어, 어 뭐야.
나, 나 뭐 눌러야 돼? 물리오. 야, 누구야 이거. 야, 방송 보고 있냐? 아니지? 스카우트 스스 물리오. <laughs> 야, 나 채팅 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았지? 아, 고맙, 고맙습니다. 예, 예. 오케이, 물리. 어? 뭐 받아야 돼요? 천 가죽 판금. 뭐 받아야 돼? 천 가죽 방, 판금. 가죽이요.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무기, 무기 뭐 받아야 돼요? 아, 근데 존나 친절한데? 무기 뭐 골라야 돼 이거? 성장형 무기라서 잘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잘못 고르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마을에서 <laughs> 그냥 준다고요? <laughs> 아니, 겁나 고민했잖아. 주무기 한손검, 보조무기 권총. 아, 한손검 이거다. 소드 받고 보조무기 창도 있나? 아, 그렇네. 여기서 피스톨이랑 한손검 피스톨 받으면 되지? 오케이, 소드 피스톨. 오야, 이, 야야야야, 갑자기 나 엄청 세진 것 같음. 님들 감사 감사. 야, 근데 이렇게 물론 제가 방송을 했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이렇게 알려준 걸 수도 있겠지만 새로 오신 분들이 와가지고 여기다 물어보면은 또 알려주지 않을까요? 이런 시스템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 아직 전직 같은 거 못해가지고. 아, 스킬 배우래. 오케이, 스킬 얘기 딱 할라 했는데 스킬을 배우라고 하네요. 한번 써볼까요? 오, 야, 미스포춘의 한방 그 Q skill 생각하면 편하겠네. 근데 님들 솔직하게 말해서 뭐 똥나무다 뭐다 하긴 하는데 그래픽은 이쁘지 않아요? 아까 제가 뭐 이거 예전에도 뭐 완전 군대 때 휴가 나와서 해보긴 했지만 제가 이 게임을 군대 휴가 나와서까지 하, 했던 이유가 그래픽이 이뻐서 그랬거든. 야씨, 저랩 지역 무쌍이네. 그래픽만 남은 게임에 어서오래. <laughs> 아니 근데 이 게임 제가 옛날에 wizard를 아마 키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 계정이 없어진 것 같은데 왜 wizard 키웠는지 알아요? 옛날에는 버그가 있었어요. 그, 그 눈 굴리는 버그가 있었는데 그 눈을 굴리면은 마을에 있는 그 대장장이 같은 그 뭐가 있었는데 그거를 <laughs> 눈덩이로 끌고 다니는 버그가 있더라고. 내가 그거 하나 때문에 키웠었는데 결국 그것까지 못 키우고 부대로 다시 갔다. 아, 근데 여기 사람들 친절해서 좋다. 야, 근데 이 시스템은 진짜 근데 다른 게임도 가져가서 쓰면 좋을 것 같아. 시작하자마자 길드 강제 가입시켜놓고 뉴비들 저렇게 하라는 게 되게 큰 것 같아 난. 야, 그래도 솔직하게 게임에 사람이 없어도 유저가 착하면은 할만하지 않아요 게임이? 근데 우리 소울워커는 왜 남은 유저마저 불사조 같은, 뭐야 이거. 야, 레벨이 왜 사백팔십이야 이거 어떻게 잡아?
Check.
<laughs> 아니 뭔데 이거. 잠깐만, 뭘 본 거야 이거? 아니 그냥 한 대 패고 사라졌는데요? 어? 사람 사람 많은 거 같은데? 이 정도면? 아닌가? 설마 여기 있는 사람이 전부라는 건 아니겠지? 님들 그 똥나무 하면은 경험치 카드라는 게 있는데 옛날 똥나무 완전 초창기 때 이 경험치 카드 가지고 엄플 좆같이 쳐놔가지고 지들끼리 그 겨, 좋은 사냥터 독식했던 사건 아시나요? 그게 진짜 레전드였는데. 그러니까 경험치 카드 절대 쓰지 말고 아껴라, 아끼고 나중에 가서 써야 된다 했는데 지들은 쓰고 개꿀 파밍터 가가지고 지들끼리만 그거 꿀 빨고. 저 죄송한데 고인물님들 저 여기서 뭐 해야 돼요 이제? 나 뭔가 막힌 것 같은데 <laughs> 여기서 춤추지 말고 나 좀 알려줘봐. 여신상에 경배하거라. 오케이. 여신상이면 가운데 있겠지? 아하, 경배 중. 아, 이게 여신상이 워프구나. 레벨이 만렙이 사백팔십이라는데 일부터 시작하는 거 맞아? 약간 저는 게임할 때 성향이 그러거든요. 뭔지도 모르고 일단 무작정 점핑을 해버리면은 그 게임에 대해서 재미를 오히려 더 못 느낀다 생각해서 가능하면은 점핑 같은 걸 좀 안 하고 싶어서 이런 경향이 있는데, 레벨만 점프인데 에피소드 일부터 깨야 된다고요? <laughs> 잠깐만, 그건 좀 충격과 공포인데? 이거 아직도 카드 모았다가 <laughs> 한번 할까? 저기 피해자 저기 있네, 황님. 어? 저기 피해자 한 명 여기 있다. 위쪽 지역을 조사. 개인적으로 물론 안 고치겠지만 개인적으로 그 퀘스트가 뜨면은 이렇게 방향 같은 거 좀 표시해줬으면 좋겠다. 어, 뭐 이런 생각은 있네요. 야, 내 캐릭 너무 검해가지고 얼굴이 안 보여. 이거 잘못했다 커마. 아니 갸루 만들라 했더니만 무슨 씨, 번개에 한 이백 대 맞았냐? 어 뭐야, 전직할 수 있는 건가? 야, 전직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아니 야, 전직 종류가 심하게 많은데요? 이거 뭐 해야 돼? 하나하나 읽어보시고 방향 잡으시면 됩니다. 야, 직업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약간 진입장벽이 걸리네. 내가 알던 때랑은 좀 다르다? 제가 옛날에 했을 때는 직업이 좀 신기했었어요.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고르는 개념이 아니라 같은 스카우터를 그대로 끝까지 내려가면서 마지막에 뭐 바꾼다던가 뭐 그런 개념이었던 것 같은데 많이 바뀐 건가요? 이, 이게? 어 맞아요. 옛날에 막 워워워 링링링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 이러진 않네. 체험 같은 거 없어? 그러니까 내가 이 직업에 대한 체험 같은 게 없어? 아, 그건 너무 아쉬운데. 그러면 직업은 이렇게 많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쵸, 직업 간의 차이가 엄청나죠. 어떤 직업은 단검을 쓰기 때문에 내가 총을 좋아하는데 잘못 고르면 단검을 쓰게 되니까. 아, 야, 체험 없는 건 조금 아쉽네 이게. 근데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생 뉴비가 시청자 도움 뭐 이런 거 도움 하나도 없이 그냥 딱 보고 키운다 한다면은 당연히 그냥 내가 딱 꼴리는 걸 하나 골라서 하겠지? 근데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야, 여기서 딱 막혀버렸어. 권총류는 평, 평타지기 슈바르츠 라이더와 스킬 쓰는 블릿과 셰리프가 있습니다. 세리프 생긴 거가 역하다고요? <laughs> 병신. 아니 사다하다 생긴 걸로 차별하고 있네 이젠. 그럼 매니저와 고인물의 의견을 들어서 블릿으로 가볼까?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직업을 선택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 바꾸는 방법 없어요? 변경 포인트가 있다고? 어딨어? 아, <laughs> 이 게임 뭐 접속하면 포인트 주고 뭐 하고 해가지고 이 포인트 쌓아가지고 여기가 하나씩 찰 때마다 변경할 수 있는 건가 보네? 그러니까 천에 한 번씩 최대 삼천까지 채울 수 있고. 그렇구나. 그러니까 있는 게 어디야. 야, 직업이 너무 많아서 저런 거 있긴 했어야 돼. Double gun stance 추천한다고요? 이거? <laughs> 립 좋네요. 왜요? 님이 좋아하는 단어 아니고요? 일단 그럼 어차피 레벨 올리면 하나씩 하나씩 다 찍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레벨 자동으로 오를 거 아니야. 어? 쌍권총 쏘. 오, 야야, 무빙 샷 됨. 야야, 무빙 샷 개꿀인데? 단언컨대 소울워커보단 타격감이 좋다. 립 찍으라고요? 오케이. 오, 뭐야 이거. 갑자기 한 발 쐈다. 바로 그냥 립. 와우. 아, 근데 진짜 좀 아깝다. 게임, 게임이 못 만든 게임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 게임이. 아니, 이 게임이 못 만든 게임은 아니었는데 버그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버그를 고치면 새로운 버그가 생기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게임이 그렇게 됐나. 그러니까 버그를 너무 못 잡았어 처음에. 버그도 컨텐츠라고 생각하면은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 재미는 있는데 그 뭐라고 말해야 되지? 신규 유저들이 이 에피소드만 밀다가 게임을 포기할 것만 같은? 그러니까 분명히 그 컨텐츠나 이런 요소들이 많을 텐데 지금 나만 해도 사실 메인캐 밀기가 너무 귀찮거든. 그래가지고 이짓하다가 그냥 끌 것 같아. 재미가 없으니 접죠. 아, 그러니까 이게 재미는 있는데 그 때리는 타격감이라든가 뭐 그런 요소들은 재밌는 게 이 메인캐가 동선이 너무 극혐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개뺑뺑이 시켜. 이 게임이 또 이제 칠 년 정도 됐잖아요. 오래됐는데 문제는 이 스토리만 하다가 사람들이 접어버리는 그 불상사가 생길 것 같다 이거죠. 왜냐하면 또 이게 장비가 너무 세. 처음에 주는 장비가 좀 적당히 세야 되는데 심하게 세가지고 재미가 여기서 흥미를 잃게 돼. 너무 세서.
김마요 찍고
그러니까 몹은 한 방인데 스토리는 밀기 위해서 존나 뺑뺑이 쳐야 되니까 아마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접을 것 같아요. 내 생각은. 그게 아쉽네. 노잼 느낌 나긴 함. 아, 이제 재미는 있어. 재미는 있는데 스토리가 노잼이야. 스토리 그 미는 게. 딱 여기까지만 하고 접지 않을까? 뉴비들? 사실 내가 그 생각이 들어서 그래 지금. 지금 여기서부터 내가 뭐 때문에 하고 있는 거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모든 게임이 그러겠지만 게임사는 뉴비를 위해서 분명히 좋은 장비를 준 잘못밖에 없는데 그 좋은 장비가 게임의 재미를 너무 흐트러버리는 것 같아. 경험치 카드 써야 되는 거야 그냥? 그냥 써버려? 어디 갔어 경험치 카드? 뭐야, 자동으로 써진 건가? 분명히 있었는데?
어? 야! 어! 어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잠깐만. 어! 아니 이거 나 왜 나 왜 쫓겨남? 버그냐 이거? 아니 성장할 때 버그 없다며요. 아니! 이거 뭐야 이거? 흔하디 흔한 위치 버그라고요? 이거 소울워커랑 똑같네. 어, 안된다! 잠깐만, 제발 나 가게 해줘. 제발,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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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씹년들아. <laughs> 아이, 위에 올라타고 가만히 있으세요. 오케이, 가만히 있어본다. 올라타서. <laughs> 느낌이 벌써 뒤로 밀린 게 싸한데요? 나 좀 제발 보내줘. 어! 야, 이번에 꼈어! 살려줘! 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야, 똥나무 맞네, 이거. 아! 야, 제발! 그러지마! 이거 어떻게 함? <laughs> 아니, 님들, 버그 때문에 갇혔는데 이거 어떻게 함? 재접해야 된다고요? 캐릭 선택. 근데 어케감 제 생각에 여기 들어가가지고 뛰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여기서 뒤로 안 밀리고 같이 뛰어야 돼. 으, 질 수 없다. 안 돼! 자, 제발! 질 수 없다. 야, 야, 같이 타보자. 친구야, 같이 타자. 야, 너만 가지면 나 진짜 이 게임 끈다. 야, 너만 넘어가면 나 게임 끈다고 했어, 분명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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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야! 야! 어케 갔노? 프레임이 낮을 경우 수직상승 리포트를 탈 때 캐릭터가 리포트를 따라가지 못하는 고 중간에 추락하는 버그가 존재한다. 이거 뭐야 이거 게임이 이거 뭐야. 프레이, 야, 수직 동기화 켜봐 이번엔. 별 방법 다 동원해. 어? 수직 동기화를 켜야 된다고? <laughs> 잠깐만. 아니, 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야, 해결 방법이 수직 동기화를 키는 거였어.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게임. 그래, 아까 그 사람들이 수직 동기화를 키라고 했던 이유가 이 내용 때문이구나. 역시 버그가 없으면 서운한 게임이야. 여기도 기억난다. 조각 모아가지고 여기다 끼워야 되네. 아우 귀찮아. 야, 이거 발각되면 안 되냐? 그냥 좁혀면 안 돼?
<laughs> 아니, 들키면 안 되는 거였누. 추잡하구나 보스야. 이렇게 추잡하게 하면은 어? 나도 추잡하게 할 수밖에 없어. 나도 추잡하게 어? 하나하나 성실하게 벽에다 꽂아가지고 전공법으로 승부할 거야. 어이 거기 그거 내꺼 곤란. 저기 내꺼 곤란. <laughs> 이거 개인이네요. 사실 장난임. 어쩐지 조각이 없다 했더니 이게 공유가 되는 거였네. 조각이. 조, 조각 제니. 야, 이거 메이플이었으면 벌써 자리요 이러겠지? 아니 근데 브금은 또 기가 막히게 좋아. 자, 오늘 해본 게임 트리 오브 세이비어 피씨판 버전 해봤습니다. 최근에 모바일판도 나와가지고 뭐 핫할 수도 있겠지만 피씨는 뭐 여전히 피씨인 것 같다 뭐 하는데, 사실 이 게임에 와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게임을 키우자마자 뉴비들 어, 성장 지원 길드에 자동으로 가입을 시켜버리고 이 길드에서 소통을 해가지고 물어, 물어볼 수 있다는 거. 물어보면 또 고인물들이 만약에 부캐 키우거나 할 때 알려줄 수 있다는 점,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 굉장히 좋은 기능이라 생각합니다. 예, 똥나무 하면 역시 버그밖에 생각이 많이 안 나실 텐데 <laughs> 제가 버그 하나 겪긴 했는데 사실 뭐 그거 말고는 버그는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총평가는 게임은 재밌는데 이 에피소드를 미는 게 너무 재미가 없다. 여기서 뉴비들이 다 갈려나가는 게 아닌가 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근데 타격감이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재밌게 했습니다. 이거, 이거는 만족해요. 그래픽도 이쁘고 배경도 이쁘고 다 좋은데 그 장점들을 다 날려버리는 성장형 장비들에 인해서 너무 노잼이 되는 게 아닌가 어, 생각 한번 해봅니다. 네, 오늘 똥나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재미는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러 오시는 것도 네, 추천드립니다.